영생의 길 생명의 말씀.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이사야 오십팔 장 십이 절. 사탄 마귀는 인류의 조상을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게 함으로 죄를 짓게 하여 에덴 낙원을 잃어버리게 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죄인들을 미혹하여 계속하여 범죄하게 함으로 자기 자녀로 삼았습니다. 반면에 하나님께서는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을지라 에스겔 십팔 장 오 절 라고 죄를 짓지 말도록 계속하여 백성들에게 경고하시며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미치리니라고 하시며 복을 받는 비결은 마귀를 따라 범죄함이 아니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함임을 거듭거듭 알려주셨습니다. 죄인은 어느 쪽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그의 자녀가 될 수 있게 죄인들에게 기회를 주셨습니다. 죄인 스스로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은 구약시대나 신약시대나 불가능했습니다. 메시아가 그래서 필요했습니다. 즉 죄를 안 짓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메시아가 사람으로 오셔서 친히 죄를 안 짓고 살 수 있음을 친히 보여주시며 믿고 그리 따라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의 길, 믿음의 길, 의의 길이라고 성경은 알려줍니다. 이미 지은 죄는 어떻게 하도록 하셨나요? 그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하여 친히 주님께서 죄값을 치루어 주심으로 용서받는 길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죄인이 회개를 하여 죄에서 돌아서는 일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모두 해주셔도 결국 내가 죄를 안 지어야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내 죄를 다 용서해 주셨어도 내가 죄를 짓고 있는 한 나는 다시 죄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내가 천국에 간다면 내가 거기서 죄를 짓지 않아야 합니다. 거기서도 죄 지으면 예수님이 또 용서해 주시나요? 아니요. 그러기 때문에 용서해 주시는 이때 내가 믿음으로 죄 안 짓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죄 짓게 되면 다시 회개하고 다시 죄 안 짓기로 마음에 각인하며 주님의 모본을 따라 이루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기회가 예수님이 지성소 사업을 끝내시기 전까지만 은혜로 주어집니다. 우리는 이 은혜가 끝나기 전에 야곱처럼 예수님과 씨름하여 주님의 은혜를 힘입어 이 일을 이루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일이 그래서 마지막 때에 영원한 복음에 다시 예언하여서 온 세상에 전해야 할 부분입니다. 죄를 완전히 짓지 않아야 하는데 십계명 중에 넷째 계명을 로마 카톨릭이 변경시켜서 주일인 일요일에 쉬게 하였으며 또 하나님을 경배하는 날로 바꾸었습니다. 혹자는 초기 그리스도인들이 그리했다고 합니다. 어떤 동기로 그리했든 그것은 하나님의 법을 파괴한 행위입니다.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리하라 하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부주의하게 웃사처럼 법궤에 손을 댔기 때문입니다. 은혜의 때라 웃사처럼 즉시 심판이 임하지 않았으나 후일 반드시 심판이 있겠다 하십니다. 그러므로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일이 다시 예언하여 온 세상에 복음으로 전해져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요한계시록 십사 장 칠 절. 창조주를 경배할 수 있는 유일의 길은 안식일을 제칠일에 창조하시고 이 날에다 복주시고 거룩하게 하사 창조의 소유권으로 삼으신, 그래서 하나님의 날로 인정하여 따름으로 창조자를 경배하도록 이 날을 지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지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명분도 없는데 지키라 하시며 바꿀 수도 있는 그런 법이 아닌 것입니다. 천국이나 지옥에서라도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고 살인하면 안 되고 간음하면 안 되는 불변의 법처럼 안식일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안식일 문제는 믿음으로 지성소에 들어가 죄 없이 함, 즉 죄 도말을 받는 자들에게만 절대적으로 지켜야 할 법입니다. 이유는 어차피 죄짓다 천국 간다고 속아서 신앙하는 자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안식일 안 지키는 죄나 우상에게 절하는 죄나 돈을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는 죄나 일반이기 때문입니다. 왜 선지자를 세워 다시 예언하여야 하는지 아시게 되었나요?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샬롬.